안녕하세요. 썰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해볼게요. 결혼한 지 3년차, 한창 풋풋할 때죠. 친구들과 남편 얘기를 하다 보면 다들 아직 신혼이지 않냐, 남편 너무 멋있다, 부럽다, 맨날 이런 얘기를 들었고, 확실히 저희 남편은 매너도 좋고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잘 챙겨주고 저밖에 모르는 바보였습니다. 여태 결혼 생활하면서 별다를 거 없이 잘 지내고 있었죠. 요즘 TV 보면 연애의 참견, 부부편 이거 많이 보시잖아요. 전 평소에도 이런 이야기 좋아해서 자주 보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저에겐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 생각했죠. 당연히. 그런데 그 일이 저에게 일어나더군요. 진짜 기가 막혀서. 처음에 에로부부를 보다 보면 불륜 얘기가 많으니 아, 너무 심하다. 남편들이 어찌 저러냐. 이런 얘기를 친구들과 많이 나눴습니다. 친구들끼리 단톡방이 있어서 결혼한 친구도 있고 돌싱도 있고 결혼 안 한 친구들도 있고 친구 중에 결혼 안 한 친구가 있어서 남친 얘기를 막 하더군요. 들어보니 남친이 바람을 폈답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보니 사진첩을 우연히 보다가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쩌냐며 달래주던 찰나 친구가 저한테 네 남편도 예의가 아니라며 너 남편 모든 사람들한테 친절하지 않냐며 그게 문제라고 말하길래 아니라고 확고하게 말했지만 마음속으로 그렇긴 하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회사 사람들하고도 유대관계가 좋고 친절하니 결혼한 유부남이라도 다들 쳐다보는 남편의 외모 탓에 속앓이를 했던 적이 많던 저라 오늘 남편 퇴근 후 재우고 폰을 한번 점검해야겠다 싶었죠. 남편 퇴근 후 맛있게 저녁을 먹고 저희 부부는 애주가라 술도 한잔하고 기분 좋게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자려고 하는데 친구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나서 폰을 슬금슬금 가지고 서재로 향했죠. 불빛 때문에 깰까봐 서재로 가서 쪼그려 앉아서 뭔가 걸릴 수도 있다는 생각에 조심조심 살금살금 폰 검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별다른 거 하나도 없었고 재미없이 검사는 마쳤죠. 사진첩에도 수상한 거 단 한 개도 없는 사실. 당연히 없어야 좋지만 갑자기 생각이 든 게 그럼 네이버 클라우드를 깔아놔 볼까? 라는 생각에 제 아이디 비번을 자동으로 해놓고 연동해 놓았습니다. 대신 어플은 맨 끝쪽에 잘 안 보이는 곳에 꽁꽁 숨겨놓고 말이죠. 그러고 아무 성과 없이 검사는 끝나고 이번 주말에 남편이 출장 간다고 2박 3일로 간다고 해서 월요일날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짐 챙겨주고 토요일날 출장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회사가 아직 성장 중이라 주말 출장이 잦았던 힘들어하는 우리 남편. 남편이 안타까웠지만 그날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1차를 밖에서 먹고 2차를 우리 집에 불러서 같이 또 짠을 하며 신나게 놀고 있을 무렵 제 폰에 네이버 클라우드가 업로드 되더라고요. 전 찍은 사진이 없어서 이게 무슨 상황이지? 라고 생각할 때쯤 갑자기 문득 아, 내가 남편 폰에 네이버 클라우드를 내 아이디로 자동 로그인 해놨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저녁 시간이니 당연히 저녁 먹을 사진을 나한테 찍어서 보내려고 하나 보다 하고 네이버 클라우드에 들어갔죠. 그냥 아무 생각 없었고 누르는 순간 어떤 여자 사진이 업로드된 겁니다. 그리고 같이 찍은 셀카 사진이 업로드되는 겁니다. 그리고 음식 사진, 바다 사진, 여러 가지 사진들이 업로드되면서 이게 무슨 상황이지? 라고 생각하고 남편한테 아무렇지 않게 전화를 하니까 지금 저녁 먹으려고 한다. 저녁 먹고 전화할게. 라고 하고 끊더군요. 심장이 쿵쿵 뛰고 미칠 것 같았지만 우선 침착하자 생각하며 나도 친구와의 술자리를 끝내고 침대에 앉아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일까? 우선 내 성격대로 지르지 말고 좀 더 증거를 잡아보자, 지켜보자 하고 다시 잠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도 네이버 클라우드는 업로드 안 되다가 그날 저녁 다시 업로드가 시작되었습니다. 호텔 사진, 남편과 어제 업로드된 여자와의 셀카 사진. 이게 당최 무슨 일인가? 그랬습니다. 남편은 바람을 피고 있었던 거죠. 그래, 세상에 바람 안 피던 남편 없다고 했는데 내 남편이 나밖에 모르는 남편, 두 얼굴의 남편이었네요. 갑자기 등골이 오싹해져 오고 우선은 증거를 잡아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올라온 사진들을 다 캡처를 해두고 이혼하게 될 상황을 생각해 변호사도 찾아갔고요. 그렇게 이틀간을 나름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녁 남편이 왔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인사를 하며 다가오는 그 얼굴을 보는데 너무 더러운 게 아니겠습니까? 구역질이 나올 뻔했습니다. 호텔 사진을 보니 당연히 잠자리를 했을 것이고 그것을 생각하니 온몸에 소름이 돋을 지경이었죠. 남편은 뭐 찔린 게 있는지 약 챙겨준다, 죽 끓여준다 하며 저를 엄청 챙겨주더군요. 평소 다정했던 것도 다 이런 이유였나 싶은 생각만 들어서 그냥 됐다고 뿌리치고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남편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야근도 밥 먹듯이 하고 출장도 자주 다니더군요.
그 이후로는 클라우드에도 업로드가 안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달이 지나고 우리의 결혼 기념일이 다가왔습니다. 물론 기대도 하지 않았지만 지금 나만 알고 있는 이 상황들이 너무 당혹스럽고 분노감마저 치밀어 오르는데 제가 뭐가 좋다고 기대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남편이 커플링을 사오더군요. 기분도 썩 그래서 무덤덤하게 받아들고 반지를 꼈습니다. 가까이에서 본 반지 안에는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어요. 남편의 이니셜이요. 남편의 반지에도 이니셜이 있나 궁금해서 보여달라고 했더니 안 보여주더군요. 그래, 그럼 그래라 싶어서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 뒤로 출장을 자주 가기 시작한 남편은 그렇게 떠나고 나면 어김없이 업로드가 되는 알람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또 뭘까 하고 봤더니 역시나 그 내연녀였고 그녀의 손에도 같은 반지가 끼워져 있었습니다. 네, 커플링을 3명이서 하고 있었던 거죠. 좋아하지도 않았지만 그놈이 왜 반지를 안 보여줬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냐고요. 커플링이 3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전 또 증거를 수집했고 저의 화는 점점 극에 치달았고 날 잡아서 남편에게 따질 준비를 했죠. 결전의 그날 남편을 앉혀놓고 사진이며 업로드된 모든 것들을 보여줬습니다. 남편은 싹싹 빌었지만 전 아니죠. 받아들일 수 없었고 옆에 있는 꽃병에 물을 들이부었어요. 그리고 이실직고 해라 라고 말을 하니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할 말이 없다. 그런데 그 여자도 사랑했고 너도 사랑해. 나도 어쩔 수가 없었다. 용서해줘. 라며 말을 하는데 기절할 뻔했습니다. 무슨 또라이도 아니고 둘을 동시에 사랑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정말 입을 꼬매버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개소리가 그 여자가 자신의 첫사랑이었다고 합니다. 허, 참 기가 막혀서. 만나왔던 건 저보다 먼저였는데 집안의 반대가 심해서 둘이 결혼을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저를 만나고 마음 잡고 살아보려고 했는데 우연히 만난 첫사랑의 모습이 흔들렸다고요. 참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한 번도 의심 없이 결혼한 제가 웃기고 세상 이렇게 모자랄 수 있나 싶었고 인생이 참 비참해지는 게 한순간이더군요. 그냥 죽고 싶었습니다. 나만 모르고 있던 이 상황들 너무 열받아서 시댁에 알리려고 그 다음날 집에 찾아갔습니다. 알고 보니 시댁도 한통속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난 그냥 껍데기처럼 결혼만 한 아내, 무늬만 아내고 그녀는 진짜 며느리처럼 드나들었었고 거기에 둘 사이에 자식도 있었다. 생각해보니 남편은 아기에 대한 얘기를 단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걸 왜 이제 눈치챘을까? 나같이 바보 같은 인간도 없을 거라 생각하면서도 그래도 전 모든 걸 믿고 의지했던 남편이었기 때문에 정말 다 믿었습니다. 이런 믿음에 대한 결과가 이렇게 돌아온다니 정말이지 뭐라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전 이것들에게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복수를 해야지 앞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다들 제가 한 행동을 보면 미쳤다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전 시댁 식구들이 외출한 틈을 타 찾아가서 불을 질렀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소파 위에 불을 붙이고 점점 불씨는 커져가면서 타고 있을 때쯤 시댁 식구들이 놀란 얼굴로 들어오는 것이 보였고 전 발길을 돌려 나왔습니다. 나중에 들으니 소방차 부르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하더군요. 뭐 전 통쾌할 뿐이었습니다. 집이 모조리 타 없어진 것은 나중에 그곳에 가보고 알았습니다. 어찌나 웃음이 나오던지. 평소 시부가 담배를 피우고 집에 불빵꾸를 낸 전적이 많아서인지 다른 조사조차도 안 하고 그걸로 넘어가는 것 같더군요. 제 신혼집도 제가 기존에 살던 집을 꾸몄던지라 이제 이혼하면 남편이고 시댁 식구들이고 살 곳이 없어졌습니다. 뭐 저는 바로 남편 내보냈죠. 그리고 나자 제 집 앞에 와서 남편 놈과 시댁 식구들이 무릎을 꿇고 석고대죄하고 있더군요. 뭐 여튼 제 계획은 그 인간들의 재산을 다 뺏어버릴 생각이었던지라 목표하는 바를 이뤘으니 다음은 이혼으로 들어갔습니다. 상간녀 소송에서도 승소했고 받은 위자료까지 해서 신혼집도 팔아버리고 제주도로 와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간간히 친정으로부터 듣는 그쪽 집 소식은 싹 다 망해서 지하방에 들어가셨고 그 안에서 시모는 쓰러졌으며 전 남편이라는 놈은 다 버리고 도망을 가 연락도 안 된다고 하더군요. 뭐 제가 바래왔던 것보다 더 최악으로 전개된 것 같아 더욱 행복합니다. 여기까지 썰스타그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